사회적으로 요즘 가장 문제가 되는 오염 중에 하나가 바로 수질 오염인데요. 중요한 건 그 수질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오염이 또 큰 문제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낙후된 하수 처리 시설이 많다 보니까 생활하수들이 방치되는 경우가 많고 처리 주변장의 악취가 심하다 보니까 인근 주민의 민원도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까 잠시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냄새는 물론이거니와 이 정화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침전물들이 생기고 또 부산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건 어디다 놓습니까? 정말 고민이죠.
네, 아무래도 침전물의 양이 많다 보니까 이 그 많은 양을 일일이 퍼다 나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참 난감한 상황이죠.
네.
근데 정말 다행히도 이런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산업용 펌프가 있다고 합니다.
펌프로 이걸 어떻게 해결한다는 게요?
한번 궁금하시면 가보실까요?
그래요.
폐수부터 각종 오염물질이 모이는 하수 처리장. 매년 처리해야 하는 하수 폐기물의 양이 늘어나면서 폐기물 처리에 대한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다. 폐수를 걸러낸 후 남아있는 침전물의 양은 상당하고 침전물의 특성상 악취가 심한 고점도의 오물이기 때문에 처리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 많은 폐기물 등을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특수한 호스를 제작하여 산업용 펌프 업계의 1인자로 불리는 기업이 있어 비즈코리아가 만나보았다. 그 누구도 도전하지 않았던 산업용 호스 펌프를 직접 제작하며 원가 절감부터 기술 경쟁력까지 모두 갖추고 있다는 이곳.
네, 저희 회사는 산업용 호스펌프만을 전문으로 제조 판매하고 있는 호스펌프 전문 기업입니다. 2011년부터 현재까지 각 산업체 및 대기업과 원자력 발전소 등 각 산업 분야에 호스펌프를 공급하였으며 미국, 사우디, 캐나다, 아르헨티나 등 세계 12개 나라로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25의 나이로 사업을 시작, 엔지니어로 한 길을 걸어온 천상석 대표. 직접 기계를 설계하고 도면을 작성하는 등 고객의 요구에 맞춘 최고의 호스 펌프를 공급해왔다고 하는데, 우수한 기술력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기업은 매년 성장 가도를 달려오고 있다.
예, 저희 호스펌프는 호스가 가장 핵심 부품입니다. 펌프가 작동하게 되면 롤러에 의해서 호스가 압축 팽창을 반복하게 되는데, 이 고무 호스가 눌렸다 펴짐을 수없이 반복하여도 뛰어난 탄성으로 복원력을 유지하며 고압을 견딜 수 있도록 특수하게 제작된 호스입니다.
사업의 성장 가능성을 누구보다 일찍이 깨닫고 남다른 안목으로 시장을 주도해온 천 대표는 외산 제품에 의존하던 호스의 국산화에 성공했을 뿐 아니라 다양한 산업군에 적용 가능한 우수한 호스 펌프 라인업을 구축했다.
네, 이 펌프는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정력 방향 스위치와 그다음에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바퀴가 장착되어서 어느 곳이든 쉽게 이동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고객님의 사용 용도와 주문하시는 여러 가지 사양에 따라서 저희가 다양하게 적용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호스펌프는 슬러지나 시멘트 같이 고점도의 소재를 이송할 때 주로 사용되는데, 이렇게 각종 유체와 분체를 이송시키는 원리는 과연 무엇일까?
모터 축을 중심으로 구성된 두 개의 압축 롤러가 회전하면서 고무 호스를 눌러서 짜내는 방식으로 앞쪽의 내용물이 밀려 들어가고 고탄력적인 고무 호스의 복원력으로 지속적으로 흡입이 이루어집니다. 회전 방향을 바꾸게 되면 토출의 흡입 방향이 바뀌어 역방향 운전이 가능하며 속도 조절로 펌핑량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호스펌프의 성능을 보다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등장한 것은 바로 미꾸라지? 펌프를 작동시키자 호스를 통해 미꾸라지가 물과 함께 빠르게 이송되기 시작하는데, 강한 흡입력으로 이물질의 걸림이 없어 유지보수가 간편하다는 점 또한 큰 강점이다.
예, 저희 호스펌프는 강자흡식으로 한쪽은 흡입은 진공이 가장 세게 발생이 돼서 진공으로 쭉 빨아서 호스펌프를 통해서 이렇게 이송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우수한 성능 때문에 기업의 호스펌프는 환경 분야뿐 아니라 건설, 화학, 축산, 식품 분야 등 각종 유체나 분체의 이송이 필요한 곳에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폐수 슬러지, 고점도 식품 원료, 하수 슬러지, 축산 분뇨의 이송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으며 나날이 호스펌프의 필요성이 증가하여 수요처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식품 분야에 사용되는 호스의 경우 HACCP 시행 등 위생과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FDA 승인을 획득한 고무호스 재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프로 정신으로 호스펌프 분야의 최고의 기술자들이 모여 혁신을 이뤄내니 세계 각국에서도 이들의 기술력을 알아보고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저희는 호스펌프 업계의 선두주자로서 국내 시장은 물론 해외 시장과 차세대 기술인 3D 프린팅의 건축 분야 등에 지속적으로 시장을 개척하고 도전할 것입니다.
고품질의 산업용 호스펌프로 국내를 넘어 해외 시장을 지배한다. 차별화된 기술력과 다양한 제품 라인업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이들의 밝은 미래에 주목해보자.